그 있잖아. 나이트클럽 있는데. 아, 기타 찾았고 우리 했던데.
그걸 그 안에 들어가는 건데? 우리 지금 카 키 카드 있으니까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가? 들어가서 찾는 건가?
아! 아! 일로 해서 그래 들어가면 되는구나.
그지?
고고고! 그냥 가자.
그거 먹어. 마셔.
그냥 가자.
여기 애들 있었나?
있지? 여기 많지 애들. 저기도 서 계시네.
어디? 잘 발견해 애들.
한 방에 쏠 수 있을까? 대가리를?
아니요?
아, 안 가? 거기까지 안 가?
예. 어어어어 하면서 찾고 있는데요.
아, 한 대밖에 안 맞아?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방 더! 아, 야. 고슴도치야? 연병? 어이, 어메?
안 죽는데. 그러니까 얘 안 강하다니까. 안 세 저거 총이. 총이란다.
아이, 딴 데 갔네. 대가리, 어? 어휴.
야야야야야. 왜 나한테 아니 저기서 뺨 맞고 왜 나한테
<laughs> 으악!
뺨은 저기서 맞아 놓고 왜 나한테
으악! 으악!
나한테 난리냐고 왜 나한테 난리냐고.
죽어라. 고슴도치 새끼, 이거.
어우 잠깐만. 나는 화살은 필요 없고 창만 필요한데. 잠깐만.
내가 어차피 창 못 들 거야. 화살만 주시면 되지.
아 그래? 어 저기 열심히 뿜 분수 뽑고 계시는데? 어어 그 <gasps> 두 두 분 두 분 각성하셨어.
<laughs> 오미.
헤드샷. 어? 와 안 죽어 근데? 헤드샷인데? 장전, 장전, 장전.
뭐야, 여기는. 여긴 뭐야.
다 죽었어?
안 죽었네?
됐다. 이제 뜯자.
어이씨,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됐어. 뜻, 뜻.
아니 아 하긴.
볼수록 기괴한 것이야, 이곳은.
아 난 진짜 웃겨. 여기서 이 지랄하고 놀았다는 게.
<laughs> 원래는 여기를 엄청난 아일랜드로 꾸미려고 했었으니까, 얘네 입장에서는. 아, 또 있다, 여기 있다. 아, 깜짝이야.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자 잠깐 해 보세요. 석공 나 석공 해 봐야지.
아, 화살 쏘는 맛이 있어.
죽었어?
어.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네.
<laughs> 가죽만 벗겨서 진짜 가차없이 내동댕이.
그럼. 쓸모없죠. <laughs> 마시고.
아, 뭔 놈의 천조가리만 이렇게 많어.
여기 헬스장이니까 땀 닦아야지.
아, 뭐 이런 빨간 천으로 뭔 땀을 닦겠다고 얘네는. 여기 거미 올 텐데.
어우 저 거미. 거미 밖에 있어. 저쪽으로 질주하고 계셔.
이렇게 봐봐. 한 번은 쏴야.
아, 잠깐만. 사 번 뭐야 이거. 삼 번. 니네 백 퍼센트 걸린다 여기. 얘들아. 들어와봐. <laughs> 짜증나지?
죽었다.
안 죽었어 아직.
아닌가?
아, 얘들은 화살 쏘는 게 재밌어. 화살 쏘는 맛!
죽었다.
됐어.
없나 얘네밖에?
몰라? 가봐야 알아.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서 하나만 봤던 것 같긴 한데. 아, 마지막까지 즐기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나 본데?
그러니까 뭣도 모르고 여기서 즐기고 있다가 어이씨 위치 다 나오네 우리 간데.
와. 뭐 거의 다 끝날 때 되니까 지도는 왜 주는 거야? <laughs> 그래, 저 해변가 브이아이피 저기야.
어 거
저길 가야 돼, 저 해변가를.
저기가 엔딩 아니야?
그렇지. 야, 약을 진짜 비, 비타민 먹듯이 먹고 앉았네.
어 키 카드.
아, 너무.
지안유가 손님 손님이었어. 아닌가? 아니 지안유 아니네. 그리고 여기
여기는 어, 없다. 여, 이 옆구리 어디 나가는 데 있지 않아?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이게 여기, 여기.
아, 거기, 거기 밖이구나. 그래, 그래, 그래. 어, 깜짝이야.
아이 씨발.
아, 열은 거야, 방금?
예.
잘했네. 아이야! 거북이를 동반해야 되겠는데?
얘네 끝이지 않아 이제?
아, 또 몰라. 혹시 몰라. 그래도. 아, 나와.
뭐야?
얘 왜? 얘가 여기서 이래? 됐어.
아 야 니 친구, 니 친구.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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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가만히 있어봐.
왜 안 뒤시
뭐야, 쟤. 왜 이렇게 금방 죽어? 아파? 아파?
오케이.
아프냐고, 아프냐고. 야, 니네 때문에 내가 받은 고통도 생각을, 아! <laughs>
저기는 왜 저래?
이리 와, 이리.
<laughs>
그러지.
<laughs> 아 뻥튀기 잘하셨어요?
어, 네네네. 감히, 어? 우리 앞에서 아프다는 소리를 해? 우리가 얼마나 두드려 맞았는데.
<laughs>
또 있으려나? 나 거북이 들고 있는데.
몰라.
어, 무서운 곳이네요.
없는 것 같
여기는 뭐 없겠지? 저쪽 골목으로 들어가야 되네. 어, 왜, 왜, 왜?
<gasps> 어?
뭐야?
뭐야?
어이, 뭐야?
어 얘 걔잖아. 이 이 시즌 시즌 원.
팀이?
어. 쟤 손 봐, 손.
우!
뭐야! 미친! 빨리 나가래. 시간이 없대.
여길 나가라고?
어? 길이 두 갈래인데?
어, 잠깐만. 나 그러면 이거 좀. 근데 쟤를 다시 못 만나? 쟤는 어디로 간 거야?
쟤 도망갔는데 쟤 나중에 엔딩 때 만나겠지 뭐. 어, 두 갈래야 왜 길이?
어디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
아,
아! <laughs>
어, 큰, 자, 아, 가보자, 여기.
아, 왠지 여기 이어지는 길일 것 같아. 이렇게 똑같이. 그치?
위에도 있는데?
맞네 맞네. 아니야, 이거 여기 여기 똑같.
여기.
응, 그럼 거기가 길이야. 저기는 아까 우리 들어왔던 그 입구 길이야. 똑같아. 두 갈래 길이 여기로 모이는 거야.
어. 근데 아까 걔가 뭐라 그랬어? 빨리 나가라고?
응, 시간이 없대. 이제 여기 나가면 끝이겠지. 여기서는.
지금 밖에 몇 시인데 나가는 거야, 우리 근데?
낮 아니야?
아, 그래?
근데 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어, 소리가 들리는데?
<laughs> 시, 식인종이야 괴물이야 뭐야. <gasps> 깜짝아. 아유.
어디, 어디? 저장했어. 가, 저장해.
여기요.
나 이거, 얘.
이 새끼야.
내가 이거.
새끼.
야, 너 죽으래. <laughs> 야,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뒤에 이 새끼도요.
네 뒤에도 있다, 뒤에도.
으, 아파요. 그래서 내가.
언니, 일로 와봐. 우리 이제 엔딩 보러 가면 되긴 하네.
구할 거는 뭐 카타나 뭐 이런 거 빼고는 전기톱도 안 구하긴 해, 하지 않았니?
그래. 뭐 구한다고 그걸로 솔직히 잡을 거 아니잖아.
그렇게 해?
가자. 엔딩, 엔딩 보러.
아니 다 안 둘러보고 더 새로운 거?
어디가 또 있어?
왜 가다 보면 뭔가 새로운 거 계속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우리 못 찾은 거? 업데이트된 것들.
어, 어, 보러 가.
엔딩 보러 가?
마냥, 마냥 돌아다녀야 될 텐데, 그러면? 아, 아까 거기 뭐였지? 우리 아까 헬기, 헬기 있는데 왜 그걸 해놓고 왔니?
여기가 거기야? 카트 버려진데? 이게 뭐야?
잠깐만, 쟤는 또 뭐야? 저, 야, 고추장.
여기 카트가 버려져 있길래 왔거든?
빠밤, 빠밤,
팝고기
빠밤.
사투를 벌이고 계시네.
아, 야, 창을 그렇게, 그렇게 비껴가냐, 그렇게. 아, 창도 없다, 야, 나.
눈이라 창이 꼽혀도 바닥에 꼽히면 찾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나 지금 몇 개 바닥에 떨궜는데 못 찾고 있어.
응, 나도. 어디서 죽었어?
아니, 저 돼지가 내 거 네 개 꽂고 갔어. <laughs>
아씨, 내 것도 꽂고 갔는데. 에이, 새끼.
한 네 개 꽂고 갔어. 나 지금 남은 창이 없는데. 어이 새끼야. 여기 있으면 올래나?
으아!
어머! 쟤야?
어, 얘네!
아, 야, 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개빡쳐서 뛰어가는 거 봐.
아, 어디가?
<laughs> 귀엽고 잡고야 말겠다는 개빡쳐서 뛰어간다, 지금.
나 총 꺼냈어, 새끼야.
아, 활로 조져야지 안 되겠네. 활 일로 와, 활. 어, 죽었어?
어, 총 꺼내서 죽여버렸어.
<laughs>
존나 열받아서. <laughs> 열받게 하네, 사람. 여기 뭐야?
아니 여기 카트가 또 버려져 있길래 봤는데 이거 봐.
어디? 뭐야 이게? <gasps> 협곡이야?
그러니까. 어 여기 아래 길 있다. 여기 바로 아래. 이 바위 바로 아래.
맞으면 죽겠구만. 어디가?
여기 아래 바로 동굴 같은 거 길 들어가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아래? 이쪽에서 보면 보이는데 살짝? 뭔가 움푹 들어가 있잖아 여기가. 길 아니야?
아,
아닐 수도 있어 근데. 움푹 들어가 있기만 한 걸 수도 있는데.
어, 그러면은 저걸,
그러니까 돌아다녀야 된다니까. 뭐가 새로운 게 있을 거라니까.
저걸 쏴보자. 이거 될까? 아, 이게 안 되네.
저기로 가면 되지. 저기 완만한 길 있네.
어디? 아, 저기, 아, 뭐야, 뭐야.
여기 길이 있었네요. 여기 템파밍인가 보다. 이렇게 동굴이 이런 동굴인 거 보니까. 야 왜 길이 또 양쪽이여. 일로 가야 돼 저기로 가야 돼 이거.
이건 글로 가봐. 나 일로 가볼게. 아, 여기는 막혔어.
아무것도 없어 그럼?
어, 청사진이다.
아 청사진. 그거 가 가지러 가야겠다.
이게 뭐야? 아, 이거 뭐 저거네?
여기 길 계속 있네? 저기로 가야겠다.
아무 데서나 패러글라이딩을 탈 수 있는 점프 점프해서. 음, 저건 집에 설치해 놓으면 좋긴 하겠네. 아, 뭔 소리가 이렇게.
뭔 소리야. 저기 길이 또 있더라고.
어머?
그래서 내가 다시 여기로 온 거거든. 길이 쭉 쭉 있길래.
겁내 소리 지르는데? 왁! 왁! 이러면서?
아니, 아니. 거기 앞까지는 없어. 근데 절로 가면은 길이 또 있어.
무섭게?
또 까먹어야겠네. 걔네.
그러게 벌써 뭘 많이 먹었다. 와, 여기는 무슨 씨. 뭐 이렇게 난도질하는 거야 미친놈들이. 갑자기 동굴 들어와서 춥다고 난리냐? 아, 깜짝이야.
응? 나 안 춥다고 그러는데. 아 아 이거 바뀌네.
밖이라고? 아, 어떻게 나가 여기. 아휴, 됐다.
뭐야?
알아? 여기 어디래? 어? 이게 뭐야? 아, 아저씨한테 지피에스가 있네? 노트 수집?
어 그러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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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고든? 고든이란
저, 어, 저 골룸 새끼가 있어가지고 들어가서 보자. <laughs> 안 보여? 지금 기사들이 실종이 되고 직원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응. 그 외면하고 있다고?
포프톤은 여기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있지 않대.
응.
당신은 신경을 쓰고 있지 않다는 걸 지금 지안유가 고든한테 보낸 거야.
어.
지안유가 포프톤한테 빡쳐서 지금 이러나 본데? 자기네 직원들이 죽어나간다는데 우리 직원들이 지금 응? 실종되고 없어지고 있는데.
아. 지안유는 그냥 그거구나.
얘도 하청업체 같은 그런 고용된 애구나.
그거거나,
하청업체 사장 같은 애인가 봐 얘가 지안이가 굳이 따지면.
어, 그거거나, 직원, 그치, 그거거나, 그러니까 애초에 나쁜 새끼가 아니었을 수도 있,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얘도 그냥 같이 뭘 그냥 사업을 하러 왔는데 돈 받고 일하러 왔는데 같은 티 팀원들이든 자기 직원들이든 누구든 근데 이렇게 됐다.
얘 뭐 하는 거야, 여기서. 그러니까. 뭔 소리야. 또 어디서 이렇게 빽빽거려?
여기 무덤 있네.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어디서 빽빽거리는지 모르겠지만 우선 무덤은 파보겠어.
여기서 빽빽거려. <gasps> 저기 뭐 애들 막,
한 무대기로 와?
어, 골룸들이 파티를 하고 있네, 지금. 뭐 밑에 뭐 있니? 맛있는 거 있니, 니네? 거기 왜 다 내려가?
그 집인가 본데 어딘 그쪽이?
그러게 뭐 갑자기 우르르 일로 내려가네? 왜? 뭔데? 나도, 나도, 나도 같이 가, 얘들아.
집이 있으니까 내려가는 거 아니야? 그쪽에?
구경 좀 해. 뭔데? 뭐 그새 없어졌어? 직원들을 보내놓고 퍼프톤에서 아무것도 해결을 하지 않고 자기, 응? 실속만 차리고 입속만 차리고 즐기기만 하고 거기에 빡쳐서 얘가 나섰는데, 근데 왜 얘는 그렇게 무고한 사람들까지 죽일 필요는 없잖아.
응.
시, 저기 뭐야, 종, 어, 종교 그 사람들은 왜 죽인 거야?
그러니까 선교사들은 왜 죽여? 그렇게 사형을 왜 시켜? 어 선교사들 같은 사람들을 왜 죽이는 거야?
이상한 새끼일세.
그 사람들은 전혀 죽일 이유가 없는데. <gasps> 불 피워져 있는데? 저 불이 쟤네들 집 불인지 연기가 나잖아.
나는 집이야?
집이네.
여기라고?
젠장. 어쩌죠?
이 M이 도대체 뭘 표시하는 거지?
어! 여기 맞아.
근데 옆에 사람 서 있는 거 아니야? 아니구나. 의자구나. 애들 온다. 아우! 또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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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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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여기 삽 삽 있다.
아유.
여기 벙커네. 그래서 여기가 애들 집이어서 나오자마자 애들이 막 있었구나 한가득.
음.
그래도.
이 새끼들은 치사하게 집을 여기다가 지어놨어.
아!
어, 뭐야? <gasps>
<gasps> 나 죽어. 나 갑옷 다 깨졌어.
빨리 가.
어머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어, 총 어딨어?
오케이.
어, 소음기.
어? 컴파운드 활. 언니 이제 나무 활 안 써도 돼.
<laughs>
컴파운드 활 생겼어.
아, 이 서름을 내가. <laughs>
<laughs>
아휴. 좋았어!
뭐가? 뭐가 와? 뭐가 왔다는 거야?
응?
뭐가 왔다고?
아니, 좋았다고. 좋았어, 이런 건데.
<laughs>
나무 활에서 벗어날 수 있잖아.
엔딩 보러 가면서 가는 길에 혹시 뭐 새로운 게 있으면 하는 거고 뭐가 없으면 바로 엔딩 보는 뭐?
어. 근데 따지고 보면 우리 저것도 안 했잖아. 유물.
우 우물?
유물, 유물.
<gasps> 그러네. 유물 이거 구해야 되네. 세 개 더 구해야 되네. 우리 유물 구하고 가야겠다.
왜 이게 궁금하긴, 이거, 이게 궁금하긴 하거든?
유물은 궁금하니까. 나도 유물 궁금한데.
아, 이걸 어떻게 다 찾지? 아, 씨. 사방팔방 다 돌아다녀야 되네. 그런 방법은
응.
하나밖에 없다.
뭐?
글라이더를 타고 날아다니는 거야. 우리가 어디 있어, 지금?
우린 여기.
<laughs>
<laughs> 진짜 반대편, 대각선 반대편이야.
야, 그러지 말고 방법이 있다.
그래서 왼쪽으로.
이쯤에서 나는 이제 착륙 준비를 슬슬.
진짜 빠르게 엔딩 보고 싶은 사람들은 이거 타고 다니면 되겠네.
<laughs> 그치. 어디야? 어, 온다, 온다, 온다. <laughs> 겁내 빨라. 속도 봐.
너무 무서워. 그래서 나 지금.
미치게 빨라. 숲으로 가지 말고 그대로 해변가 쪽으로 와. 그렇지. 내려. 그냥 내려도 돼.
나 지금 빙글빙글 도는 거야.
어, 어, 그렇게 내려도 돼. 그냥 안 죽어. 그렇지. 잘 안 내. 아, 저거, 저거.
응, 저기.
저 선착장.
그래!
아, 저 선착장.
그래, 절로 나갔잖아.
저걸 왜 이제 보고 난리야?
아, 저거 진짜 탈 수 있는 카트 저거.
여기, 여기.
그래, 여기다. 기지처럼 생겨 있었어.
일단 열고 들어가면 세이브 안 되지.
그럴 것 같은데.
그러면 열어놓고 화장실 갔다 올 수 있나? 열면 끝인가?
열 수 있어?
여기 뭐야 이게? 뭐야? 뭐야?
<laughs>
왜 부서졌어? 이게 뭐야?
여긴 탈출하는 곳인가? 들어가는 곳이 아니라? 아닌데 우리 들어갔.
일로 들어갔지.
왜 이래? <laughs>
이 기판 너 혹시 부셨냐? 네가 했어?
아니.
엔딩 안 보고 싶어서 부신 거야?
아니, 원래 무슨 나도 회로기판 있길래 주웠는데 저러기 저러던데?
아니, 아니 뭐야 이게?
아.
고쳐야 돼?
어떻게 고치는데?
모르지. 야, 뭐 이런 게 다 있어.
충격탄소 섬유화살 이런 거 만들 수 있다 언니. 근데 배터리가 필요하네. 아, 배터리 그래서 우리가 배터리 많이 필요했어.
어, 아니 테크 구지랄이고 이씨.
맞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몰라, 이거 이거 해도 뭐 안 되는데? 뭐 없는데?
뭐야?
회로판으로 뭐 만들 수 있는 게 없는데?
아, 눈 또 오기 시작하는데.
뭐가 다 에- 엔딩 가려면 뭐가 다른가 봐 이제.
아, 다 구했잖아. 엔딩 보는데 필요한 게 뭐가 있어?
뭐야, 이런 것도 만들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거 저거까지 우선 모르겠는데 우선 벙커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전투를 미리 준비해 놓으래.
응. 마지막 뭐?
지안유랑 저, 마지막 전투를 해야 되나 봐. 이렇게 그 여기 선착장 바로 오른쪽 편에 이거를 이런 식으로 세우는 거야 이거를.
어. 어.
그래서 지안유가 도망갈 때 이제 제대로 못 도망가게끔 이거 하는 건가 봐 이게. 지안유를 잡기 위한 함정이래 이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래.
지금?
미리 만들어 놓으라고 하, 하는데?
아, 그래? 해볼까 그러면? 그거 하고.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여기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는 따로 안 나오는데?
어.
버지니아 드레스가 이 안에 있네. 여길 나와야, 여기를 가야지 버지니아 드레스를 줄 수가 있네.
그래, 그럼 그건 여기서 준비를 한다고 치자. 문이 안 열리는데? 문이 안 열리는 건 또 처음 보네? keycard를 뭘 안 구했나? 설마 keycard가 뭐가 이걸로 안 되는 거야? 아니 왜 이게 안 열려?
일단은 그 옆에다가 이런 그런 거를 함정을 만들으라고. 이 녀석 도망가는 것도 못 보지. 어, 땅 녹았다.
아 봄 됐다.
봄비인가? 뭐 했다 쳐. 그리고 돌을 들어. 그리고 도끼를 들어봐.
가시함정 만드는 방법 여기 나오네.
아, 이렇게? 아, 두드려 패라고?
그렇게 해서 어
야, 근데 이걸 어떻게
반대로 두드려 패야 되네 그럼.
이렇게?
응.
아, 이렇게?
응. 이거 오늘은 못 보고 이거 어쩔 수 없이 스토리를 한번 봐야지 이걸 내용 이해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근데 근데 스토리는 안 보고 우리가 엔딩을 깨서 보고 싶은데 나는? 어디를 가야 되는 거야? 그걸 다시 가야 되는 거야?
어딘가 다시 가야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은 나 또 그 발동 걸렸어.
뭐.
어, 그냥은 보지 않겠다. 엔딩을.
그럼 어떻게 볼 건데요?
어, 다 후벼 파야지. 어, 일로 와, 빨리.
<laughs>
너 일로 와서 돌, 돌이랑 막대기 이거 빨리 이거 세팅을 해놔, 일단. 어, 다 섬을 다 샅샅이 후벼 팔아.
아.
어, 어, 너 못 참지 또.
<laughs> 아 무서워요. 왜 저래 무섭게. <laughs>
알았어. 대신 행글라이더를 좀 이용을 하겠다. 근데 키, 티미가 어디 있었는지 모르는데 나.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도 찾으려면 내가 그래서 스토리를 봐야 되겠는데 한 거야.
아니야, 그렇게 보고 싶진 않아.
이게 엔딩이 우리가 원래는 저기서 나오면 깨고 이제 그거랑 다른 거야. 그게 엔딩이 아닌 거야 이제. 저기가 엔딩길이 아니야.
어?
저기도 이제 엔딩으로 가는 기 그 과정이야.
그냥 과정일 뿐인 거야?
저기도 엔딩으로 가는 마지막 벙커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해야 될까? 마지막 파밍 벙커?
아, 그래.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
아, 그래? 너 막대기 좀 여기다 잘 일렬로 꼽아봐봐. 나 막대기 더 갖고 올게.
이렇게까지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laughs> 말리지 마라.
어디까지 하는 거야?
집까지 갈라고. <laughs> 둘러서 집까지 갈라니까. 어? 여기 살짝 공간이 보이는데? 아주 위험한데?
<laughs>
어허, 위험한데. 저기 왜 저렇게 떴죠? 용서가 안 되는데요.
대충 살아.
이 틈으로 인해서 그 친구가 나가면 어떡할 거니?
안 나가, 안 나가.
아하, 이렇게, 이렇게 허술하면 돼요, 안 돼요?
이미 충분히 안 허술해. 이렇게까지 넓게
아, 저기 틈이 빈 게 좀 걸린다니, 마음에.
저까지 가지도 않을 것 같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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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뻘공이 왔다, 뻘공이. <laughs>
어디? 아.
아, 야, 화살이. 아유, 아이, 나 이, 왜 이 화살 쓰고 있어?
집이 바로 옆에 있네. 집이 바로 옆에 있었네.
이 좋은 거 냅두고? 어머머.
으.
우와 씨 대가리 정통.
아, 아!
미쳤네.
아, 내가 당한 거야?
어.
아, 저길 뒤에서 와도 내가 당하는 거야?
뛰어다녀야 돼. 나 몇 번 당했어. 어.
아이씨, 너무하네.
나도 당해. 어.
이리 와봐. 일로 와봐. 요 틈이 비었잖아, 여기.
여기 불 피우면 돼요.
봐봐. 여기, 여기 싹 지나갈 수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싹싹싹 지나갈 수 있다고.
지안유 등치가 괴물인데 지나갈 수 있다고?
아, 막대기 하나 없나요?
여기 있어요.
어, 하나만 꼽아봐요. 그렇지.
마음에 들어요?
네네네. 자, 그러면 결국에는 카트를 끌고 또 어딘가 다녀야 된다는 소리인데 막막하네요.
예. 우선 저장을 하고 오죠.
아, 저장 여기다 합시다.
여기다 저장 또 만들까? 귀찮은데.
어, 뭐 저기까지 뭐 가니? 어쨌든 마지막이던 아니던 여기서 지금 뭔가 전투를 치러야 되는 건 맞는 거네?
야.
이, 이 근방에서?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스 네 설치하는 거.
얘가 이 근방에서 나온다는 거지?
카타나 먹던 동굴 뒤에 우리 안 갔잖아. 거기 가서 뭐 해야 될까? 거기서 뭔가를 카타나 먹는 그 동굴도 약간 벙커처럼 생겼었잖아.
몰라. 그거 뭐 하긴 나 거의 템파밍하고 파밍하러 다니는데.
아닌가?
안 찾은 거 많지. 어떻게 보면 따지고 보면.
근데 저게 우리가 갔던 동굴에 있었어.
아,
그 우주선 있던 동굴 있잖아. 그거 우리 나름 되게 열심히 막 여기저기 돌아다녔잖아. 그 막 여기저기 내려가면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막 내려가고 막 하는 이런 데 막 고.
어, 어, 어.
근데 여기서 이렇게 쭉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렇게 막힌 곳이 있대. 그 안으로 들어가면은 또 있대 뭐 있대.
여기 거북이 하나만 채워줘봐.
어 우리 여기 들어가서 봤잖아 함정도면.
여기 거북이 하나만 채워줘.
거북이?
등딱지 하나만 채워줘봐.
아 아까 저기서 거북이 잡았는데.
됐어? 어. 왜? 나 죽는 거 아니야? 죽는 거 아니냐고. 죽는 거, 죽는 거, 죽는 거!
<laughs>
나 좀 살려줘.
기다려. 내가 살려줄게. 빨리 기다 우와.
와.
우와 점프 미쳤다.
와. 난 다시 날라보겠어.
날아라.
되네. 이렇게 해서 타고 가는 거네.
아 위에서 점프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개를 타고 점프한다고?
음, 음, 음. 아이씨, 이거 언제 끝나?
<laughs>
아.
<laughs>
이거 영상만 한 천 기가 잡아먹겠어 진짜.
이 나는 어떻겠어.
돌겠.
나는 아직도 갖고 있는데 편집 못 해 가지고.
천 기가? 천 기가 하면 일 테라잖아. 아, 한 오, 오백 테라 잡아먹었어. 이거 진짜 극한이네. 안전하게 다음 목적지를 정해놓고 거기서 시작을 할까? 어쨌든 브이아이피로 해놨잖아. 거기잖아. 브이아이피 찍어놓고 왔잖아 우리가. 아, 여기가 아닐 수도 있어. 지금 이 지도가 최대로 이게 줄인 거야. 더 넓히면 더 가잖아. 아, 그 브이아이피 써있는 데를
가야 돼. 여기 가야 되는 거였네. 우리 여기를 안 갔었구나. 이게 엔딩이라고 생각을 착각하고 있었네. 이걸 안 갔네. 이게 우리 그때도 엔딩으로 착각했었는데.
음.
이거 안 갔어.
그러면 타고 가자. 너부터 가. 봐줄게. 조심하고. 자, 타. 고. <laughs> 방향 잘 잡아라잉. <laughs> 간다.
이쪽 맞나요?
위쪽으로 가면 됩니다. 해변 해안가 따라서.
해안가 따라가라고?
어.
호순 호순데? 잠깐만.
아, 애들 그대로 있네. 얘들아 안녕? 볼 일이 있어서 잠깐 왔어. 어.
어 저 아래 저장, 저장 세이브.
<gasps>
개 많다니까.
세이브 어딨지?
저장부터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있잖아. 됐다. 그리고 사실 꺼도 되지 이제.
어.
굳이 안 들어와도 되긴 해.
아, 그건 그래.
<laughs>
아.